안녕하십니까, 양이아빠입니다. 오늘까지 구독자 수 이천이백십오 분이 구독해주고 계십니다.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계속 달달이 구독자 수는 늘고 있습니다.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멤버십에 또 새로 가입이 아니고 이재님 재가입이시네요. 예. 어, 탈퇴하셨다가 가입을 다시 해주셨습니다. 다시 와주신 이재님 감사드립니다. 다른 분들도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드디어 감리 자격이 되었습니다. 전기, 감리, 수첩, 요거 감리원 수첩이 이거 없었어요. 전기 경력기술, 기술인 경력 수첩은 있었는데 이건 없었는데, 어, 이게 감리원 자격이 되려면은 기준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감리원 자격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 터널을 옮겼기 때문에 경력 신고를 하러 엊그제 그 전기기술협회를 갔어요. 가서 이거는 이제 중공업에 일할 때, 어, 전기 경력, 이, 여기는 전기, 여기는 이제 사대보험 경력 외에 전기기술협회는 전기 관련 업무 했던 것만 등록할 수 있거든요. 이거 외에도 다른 회사 근무도 있죠. 제가 통신도 있고 있는데 통신회사에 일한 게 좀 많은데 그게 꽤 됩니다. 한 이십 년 되는데 그거는 여기다 못 넣더라고. 통신협회에 넣어야 돼요. 그래서 중복이 안 되니까 통신 업무를 한 거니까 전기 업무를 한 거니까 아, 아, 한 게 아니니까 저 통신 설계 뭐 이런 거 했기 때문에 여기 못 넣고, 그래서 이십 년은 날아갔고 전기 업무를 본격적으로 한 거, 네, 중공업에서 일한 거 이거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터널, 터널에 처음 들어왔을 때 요 경력을 넣습니다. 넣고 그 다음에 터널 한 군데 옮겼었죠. 제가 먼 데로, 어, 회사 따라 갔었고 여기였고, 그 다음에 제가 또 고속도로로 갑니다. 고속도로로 간 거 경력 넣고 다시 또 국도로 왔습니다. 예, 지금 현재 요걸로 왔는데, 어, 유월 십삼일 마지막은 결국 요 국도로 돌아왔고, 현재 직급은 사원이 됐습니다. 예, 요 위에서부터 보면은 처음에 제가 여기 들어갔을 때, 어, 연봉이 삼천삼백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주임으로 들어갔죠. 수습사원 삼 개월 하고 그 다음에 과장이 됐나? 그럴 거예요. 하여튼 주임이었어요. 그 다음에 과장 됐고, 그리고 여기 두 번째 터널 가면서 연봉이, 어, 여기서 삼천삼백에서 삼천팔백, 삼천삼백에서 삼천육백, 팔백 이렇게 올랐다가 여기서 사천 된 것 같아요. 사천 넘었죠. 여기서는. 여기서도 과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고속도로 갔죠. 여기서는, 어, 사천 중반까지 갔죠. 사천오백 넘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팀장이었습니다. 여기서는 팀장 달았고, 그리고 지금 여기로 왔습니다.
어, 여기서는 직급이 사원입니다. <laughs> 아니, 그 경력 신청서는 회사에서 써주거든요. 소장님이 써주는 걸 그대로 내는 거니까 어, 사원으로 써주시더라고요. 그래갖고 뭐 사원 쓰면 사원 써야지 뭐. <laughs> 그래서 요때가 처음에 수습직일 때 사원이었죠. 사원 다음에 주임, 그 다음 과장이었으니까 다시 사원으로 돌아갔습니다. 예, 급여는 지금이 제일 많아요. 지금 저 지금 급여가 계속 올랐거든요. 지금 급여는 뭐 회사랑 계약이 있으니까 말은 못 하는데 급여는 지금이 제일 많습니다. 어, 또 옮겼고요. 그래갖고 요거 경력을 하고 나니까 그 신청해 주시는 담당 <clears throat> 여직원분이 그 감리원 자격증 신청하러 오셨어요 하더라고요. 신청하실 거죠? 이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예? 아, 아니요. 그냥 경력신고만 하려고. 어, 감리 자격이 되신다고 그래서 물어봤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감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이 감리 자격은 이 수첩 하나가 칠만 원이잖아요. 근데 감리는 이것도 칠만 원이야. 근데 선임을 하면, 아, 배치가 되면은 십만 원인가 그렇거든요, 연회비가. 근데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거기서 그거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물어보질 못했는데 어떤 분들은 네이버 뒤져보니까 요 수첩 두 개를 받는다 하더라도 배치가 안 되고 선임이 안 되고 하면은 한 곳에서 이, 이 협회 하나에 칠만 원만 내면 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clears throat> 기술인 협회 요 수첩을, 어, 선임을 걸면은 이거는 저기 선임한 회사에서 내줄 거고, 감리도 배치가 되면 거기서 내줄 거고, 그 전에 수첩만 들고 있을 때는 삼 년마다 교육을 받는데 그거를 들고 있을 때는 그 뭐죠? 그 뭡니까? 음, 회비, 회비를 두 개 합쳐서 한 번만 칠만 원만 내면 된다. 그렇게 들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정확한 건 제가 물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요분은 자기 거를 제가 감리원 자격이 됐고요. 지금 이게 감리원 자격이 돼서 발급을 받아도 되는데 <coughs> 발급 받으려면은 또 돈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필요하면은 받으면 되는데 지금 회사가 터널 시설관리 용역회사잖아요. 근데 이제 어, 안전진단이나 뭐 공사나 뭐 이런 업체면은 제가 지금 감리 자격이 필요하니까 수첩을 발급받으면 되는데 지금은 제가 필요 없기 때문에 발급을 굳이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제가 자격증 경력이나 학력 경력 둘 중 하나로 해서 감리를 초급 감리원을 만들 수 있는 건데 제가 둘 다 자격이 됐어요. 지금 보시면은 국가기술 자격으로 초급 감리 하려면은 기능사로 취득하고 육 년 이상 기술 업무. 기술 업무라는 건 실제로 협회에 등록되는 거예요. 제가 업무는 육 년 이상 했겠지만 협회에 등록된 거는 제가 육 년밖에 없어요. 육 년이 지금 넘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제 아가씨가 그렇게 얘기해 주신 거고, 이거 외에도 여기 보시면은 고등학교 졸업 후 육 년 이상 전력기술 업무, 육 년 이상 어쨌든 협회에 근무 경력이 들어가면 된다. 이것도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석사 이상, 그러니까 학위가 있으면 돼요. 대학교 학위. 그래도 되는데 저는 지금 학위가, 어, 정보통신 쪽이고 전기 쪽은 학위가 없어서 이거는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 경우에서, 어, 감리를 할 수 있는데, 알아보니까 여기 그 전기기술원 알아보니까 자격증을 통해서 감리원을 받는 경우에는 교육이 없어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학력으로 하면은 교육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감리원 교육이 있더라고요. 감리원 교육, 그 요거 교육을 또 받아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것 같고, 그게 좀 차이인 것 같아요. 네. 여튼 제가 지금 감리 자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굳이 이거를 발급받을 필요는 없어서 하진 않지만은 그만큼 경력이 올라갔다. 올라갔고 지금 급여도 뭐 올라갔고 그렇게 된 상태입니다. 지금 댓글 문의 같은 거 있는 거는 제가 한번 봐드리려고 그러는데, 음, 터널이 위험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위험하지 않나요? 그 제가 댓글도 말씀드렸지만은 터널은 사망사고도 납니다. 나는데 이제 수리업자들이 안전수칙 안 지켜서 사고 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터널 관리소 직원들은 사무실 안에서 관제를 하기 때문에 순찰 나가고 특별한 일 없으면 터널 안에 도보로 다니는 일은 크게 없어요. 뭐 다녀도 소화기 점검이나 소방시설 점검도 외주업체 가니까 크게 안 하죠. 네, 고속도로는 아예 안 들어가고 국도도 어쩔 때 어쩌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다른 건 제가 답변을 다 드렸는데, 음, 기능사 일 개월 전에 합격해서 취업 준비 중 초급 받으려면 관련 직종 이 년, 관련 직종 이 년을 전기기술협회에 가입된 업체, 공사협회에 가입된 업체, 공사나 기술인이나 둘 중 하나 가입된 업체에서 이 년은 경력 인정이 되는 업체에서 이 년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했고, 저도 전기공사협회에 가입된 업체에서 이 년 동안 전기선 땡기고 뭐 그거 노가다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뭐 초급을 받고 그래 한 건데, 터, 퇴직 후 터널 쪽으로 재취직하려는데 전기기사 취득이 어려울 듯하여 전기기능장 선임 가능하다 준비입니다. 기능장을 따고 들어오셔도 그 당장 선임은, 전기시설의 선임은 어려워요. 그 취득하고, 그 취득 후 현장 경력, 취득 후 현장 경력이 이 년인가? 산업기사나 기사나 다 똑같죠. 현장 경력 없으면 선임 어차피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어, 기능사나 기사나 산업기사나 기능장으로 들어오든 뭐로 들어오든 터널에 들어오면은 제일 밑바닥에 사원이 됩니다. 뭐 과장, 팀장은 안 돼요. 조장이 안 돼요. 왜냐하면 터널 경력이 없으면은 기능사라도 제가 기능사잖아요. 제가 팀장이 되고 본인은 제 밑에 사람이 되는 거예요. 터널 경력 우선입니다. 터널이 뭐 좋은 점이 있나요? 뭐 장단점이 있죠. 터널 뭐 딱히 좋은 거 없습니다. 예, 그냥 제 기준에 좋은 거 많다는 거지 뭐 다른 분들 보기에는 메리트 없을 거라 봅니다. 단지 제 채널에 시청자 수가 보니까 누적으로 삼십만이더라고요. 그만큼 관심을 가진 분들이 많다는 얘기인데, 이게 시설관리 직종이잖아요. 시설관리 직종이니까 그 이렇게 저렇게 어 본인이 하는 시설관리에서 만족을 못 느끼시고 다른 쪽으로 알아보시다 보니까 야, 터널 괜찮더라 이런 식으로 소문이 나서 터널로 보시는 거예요. 터널 쪽이 아파트나 사유시설, 그러니까 뭐 골프장, 백화점, 병원, 마트 이런 데랑은 달라요. 왜냐하면 내를 월급을 주는 주체가 개인 사장이잖아요. 근데 이제 터널이나 국가시설은 뭐 철도공사, 수자원공사, 뭐 항만공사, 공항공사, 그리고 그 도로공사, 국도관리사무소 요런 데는 국가에서 돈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용역업체라 하더라도 국가 일을 대신하는 거기 때문에 한 개인이 나를 괴롭힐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하는 것 자체가 달라요. 그냥 무대뽀식으로 어느 사유집단의 사유시설은 무대뽀식으로 그 사람이 왕이 되고, 어쩔 때 아파트에 가면은 부녀회장이 내 위에 사람이 돼요. 소장이 있는데도 그 사람 따라서 뭐 하라는 걸 다 해줘야 돼. 그런 일이 없습니다. 아주 매뉴얼대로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당한 대우를 받을 일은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부당한 대우. 저도 전기기능사 육 개월 만에 취득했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어, 기능사 육 개월 만에, 어, 대기업 이십 년 근무 터널이나 아파트 시설관리. 저는 아파트랑 시-, 터널은 시설의 차이가 명확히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파트를 제 이제 그 아파트 시설관리 저도 가려고 했었지만은 만류가 심해서 와이프가 예, 국가시설로 가게 된 건데, 아파트는 어, 가능하면 장단점이 있죠. 아파트 가면은 내 집 근처에 어디든 자리가 많습니다. 터널은 자리가 많지가 않아요. 내 집 근처에도 그렇고 전국적으로 그렇고 굉장히 들어가는 진입 장벽이 높습니다. 높은 이유는 그만큼 자리가 좋다는 얘기죠. 이거 티오가 나면은 주변 사람들끼리 먼저 소문이 나서 자기들끼리 가요. 그게 채용이 안 되면 광고가 나오는 거지. 아파트는 어, 터널, 아니, 그 고용이십사에 검색해 보시면은 몇만 개가 나옵니다. 일자리가. 내 구직을, 구인을 해요. 늘 옮겨 다니는 뜨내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파트가 그래요. 하지만은 집에서 가까운 곳을 구할 수 있다. 급여는 낮을 수밖에 없죠. 일도 많이 해야 되고 잡일도. 이제 터널은 잡일이나 일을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근무 시간도 상당히 짧고, 제가 지금 또 터널, 어, 옮겼지만은 지금 또 근무 일수가 상당히 적은 곳으로 또 옮겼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만족도가 높습니다. 뭐 투잡, 쓰리잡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변동사항이 있었습니다. 직장을, 어, 근무지를 또 옮겼습니다. 제가. 자, 여, 여기는 서른한 살입니다. 아는 친구 일주일 후에 산업전선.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아, 서른한 살에 사회 나오신, 제가, 제가 해외 근무하다가 한국에 들어온 게 서른한 살입니다. 해외 근무 십 년 하다가 서른한 살에, 아, 서, 아, 십구 년도인가 코로나가. 그쵸. 십구 년도에 한국 다시 들어왔습니다. 스물아홉에 한국에 들어왔었네요. 그리고 이 년 동안 노가다 하고 서른한 살에 이십일 년도에 터널에 들어왔습니다. 똑같잖아요, 저랑. 그죠? 맨발, 맨 땅에 헤딩한 거예요. 이제 중국 경력 다 십 년 없어지고 중국 경력은 협회고 어디고 등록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다시 현장 일하면서 노가다 하면서 자격증 따고 공부도 하고 그러면서 재취업을 한 겁니다. 코로나 시국에 실직자 얼마나 많았습니까? 근데도 거길 비집고 들어가서 취직을 한 거죠. 하려면 합니다. 한국에 십 년 동안 안 살았던 저도 했습니다. 한국에 계셨던 분이면은 충분히 할 수 있겠죠? 가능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요 정도 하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거는 감리원 요거 자격이 돼서 요건데 뒤에 이제 제가 댓글도 좀 한번 봐드렸습니다. 여하튼 여러분들도 이 터널에 한번 들어오는 게 어렵지, 들어와서 이렇게 경력 관리를 하고 그렇게 해야 연봉이 쭉쭉쭉 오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터널이 아니더라도 어디 일하시든 협회에 가입돼서 경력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에 다니시길 바랍니다. 그런 말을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 그냥 일을 계속 하면은 결국 경력에 따라서 급수도 오르고, 어, 그 뭐 감리원 자격증이 자격이 됐어요, 저는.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나중에 터널 일하기 싫어, 그냥 감리나 하자. 또 다른 노후 준비가 하나 된 거잖아요. 요거를 한번 말씀드리고자 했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질문은 댓글로 써주십시오. 감사합니다.